아이와 함께 떠나는 필수 웨건, 세 가지 유아 웨건의 장단점과 추천 포인트. 라디오플라이어 컨버터블 유아용 웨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2020년에 출시된 모델로 최대 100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어 아이와 짐을 동시에 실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게는 14kg으로 휴대성도 고려된 편입니다. 특히 이지 폴딩 시스템 덕분에 접고 펼치는 것이 정말 간편합니다. 색상은 선명한 레드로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 사용 연령은 3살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지붕이 있어 햇빛을 차단해주는 기능도 탁월합니다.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핸들링이 우수하고 안정성이 뛰어난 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만족스럽다고 하니 육아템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조코 멀티플 라인 웨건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안전벨트와 브레이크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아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중량이 17kg으로 다소 무겁긴 하지만 그만큼 견고한 구조를 자랑해요. ABS와 스틸, 옥스포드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바구니 카시트를 얹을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인데요. 이는 둘째가 아직 앉지 못하는 경우에도 유용하겠죠. 3세 이상 사용 가능하고 KC 인증도 받았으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방풍 커버와 레인 커버가 별도 구매라는 건데 본체의 품질이 좋아서 그 정도는 감안할 만한 것 같아요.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조코 웨건, 가족과 함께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딱입니다. 폼포라 절충형 위고 유아웨건 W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중국에서 제조되었으며 최대 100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프레임을 자랑합니다. 무게는 13.6kg으로 비교적 가벼운 편이어서 이동할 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이지 폴딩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간편하게 접고 펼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 연령은 3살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다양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KC 인증을 받은 만큼 품질에 대한 신뢰도 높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합리적이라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부모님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외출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는 유아 웨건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